전남 보성의 랜드마크인 봇재. 녹차의 고장답게 주변에 차밭이 펼쳐져 있습니다. 보성에서 가볼 만한 곳으로 첫 번째로 소개할 봇재 건물 1층에는 보성 역사문화관이 자리 잡고 있죠. 2층에는 카페테리아와 전망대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대한다원, 봇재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입구를 지나면 카페와 기념품 판매점이 있습니다. 대한다원은 보성의 차밭 중에서 가장 유명한 곳으로 보성의 중요한 관광 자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세 곳의 전망대가 있으며 모두 돌아보려면 1시간 남짓 걸립니다. 주말이나 휴가철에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기 때문에 호젓하게 녹색의 차밭을 즐기려면 평일 오전에 방문한 것이 좋습니다. 입장료는 성인 기준 4,000원. 오전 9시에 개장하는데 평일 이 시간에 오면 혼자서 이 아름다운 풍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1957년부터 일구기 시작한 차밭은 현재 50여만 평에 이릅니다. 녹차 제품을 구매할 수 있으며 특히 녹차 아이스크림을 꼭 맛보시기 바랍니다. 바다 전망대에서 한국차문화원, 봇재, 남해가 내려다 보입니다. 다음은 율포 해수욕장. 해변에 깨끗하고 가성비 좋은 숙소가 있습니다. 바닷가에 아름다운 소나무 숲이 늘어서 있죠. 근처에 좋은 식당들이 있습니다. 이 집은 낙지요리 전문점인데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 방문입니다. 다음은 제암산 자연휴양림.
이곳의 숙박시설은 그동안 경험해본 어느 자연휴양림보다 훌륭합니다. 시설이 좋은 숲속의 집은 4인실이 비수기 평일 기준 8만원, 40평형대 12인실은 18만원입니다. 모든 자연휴양림이 그렇듯이 주말에는 예약이 쉽지 않죠. 해발 807m의 제암산까지 오를 수 있는 탐방로가 있습니다. 제암산 일대는 철쭉으로 유명한데 매년 5월경 철쭉 축제가 열립니다. 휴양림 안에 멋진 식당이 있습니다. 구내식당 같은 데라고 무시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맛집보다도 솜씨가 훌륭합니다. 다음은 보성을 대표하는 한옥카페 춘운서옥. 넓은 공간에 여러 채의 한옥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건축업을 하던 주인장이 철거 위기에 처한 옛 한옥들을 이곳에 옮겨 지었다고 합니다. 한편에는 동굴 카페도 있습니다. 다음은 보성군 벌교읍 태백산맥 문학의 길. 가장 먼저 태백산맥 문학관에서 시작합니다. 작가 조정래와 태백산맥의 주요 배경인 벌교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소설의 배경 중 하나인 벌교지주 현부잣집이 있습니다. 무당딸 소화가 살던 집도 지어놓았죠. 벌교천을 따라가다 보면 일제강점기에 건설되었다는 소화의 다리를 만납니다. 태백산맥의 주인공 중 한 명인 민족주의자 김범우의 집은 현재 정비 중이군요.
조선시대 영조 때 지었다는 돌다리 흥교를 지납니다. 일제강점기 때 작곡가였던 채동선 선생의 생가를 만납니다. 뒤편 부용산에 오르면 선생의 묘와 봉안비가 있습니다. 읍내로 들어서면 태백산맥공원과 일제강점기에 지은 금융조합 건물이 있습니다. 다음은 보성여관입니다. 근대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보성여관은 일제강점기인 1935년에 건립되었다고 합니다. 소설 태백산맥에는 빨치산 토벌대의 숙소였던 남도여관으로 등장하죠. 지금은 카페와 전시실로 꾸며져 있고 건물 일부는 여행객에게 숙소로 대여하고 있습니다. 벌교에 왔다면 꼭 꼬막 정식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남파랑길 보성 63코스. 남파랑길 63코스는 벌교읍에서 시작합니다. 태백산맥 문학의 길을 포함하는 총 21km 거리지만 벌교천 부근만이라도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이것으로 전남 보성과 벌교에서 가볼 만한 곳에 대한 소개를 마칩니다.